과연 박성재는 이지혁을 진짜로 버린 걸까요? 결혼식장에서 신부가 사라지고 막노동판에서 쓰러진 지혁 곁을 떠난 박성재. 이지혁은 친구인 박성재가 자신을 버렸다고 했지만 그 속에는 아무도 알지 못했던 뒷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숨겨진 진실과 두 사람의 우정에 감춰진 충격적인 사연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 여러분의 생각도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혹시 가장 친한 친구의 침묵이 진짜 배신일까요? 아니면 그 침묵 속에 감춰진 더 깊은 우정일까요? 이지혁의 결혼식 날은 모두가 축복을 기대했던 순간에서 순식간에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웨딩드레스를 입고 나타나야 할 신부 정보아는 끝내 등장하지 않았고 지혁의 휴대폰에 도착한 건 단 한 줄의 문자였습니다. 나 그 사람한테 가요. 미안해요, 이지혁 씨. 그 문자 속 짧은 문장은 지혁의 내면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사랑이 없다는 것을 알고도 조건을 위해 선택한 결혼이었지만 최소한 체면과 자존심만은 지켜지길 바랬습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처참히 산산조각 났습니다. 결혼식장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하객들은 술렁이며 웅성거렸고 일부는 대놓고 수군거렸습니다. 신부가 도망갔다더라. 역시 조건 결혼은 오래 못 가지. 지혁의 가족은 충격에 빠져 표정조차 가누지 못했습니다. 김다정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이수빈은 손수건을 움켜쥔 채 울먹였으며 이지완은 주먹을 꽉 쥐고 동생의 부끄러운 처지를 감추려 애썼습니다. 그 순간 박성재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는 지혁의 멍한 눈빛을 보자마자 지체 없이 다가가 부축했습니다. 지혁아, 여기 있지 말자. 따라와. 짧지만 단호한 말이었습니다. 지혁은 고개를 떨군 채 성재의 부축을 받으며 식장을 빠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따라붙었지만 성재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차에 태운 성재는 곧장 한강공원으로 향했습니다. 도심 속에서도 상대적으로 한적한 공간, 차가운 강바람이 불어오는 곳이었습니다. 차를 세운 성재는 지혁을 바라보았습니다. 지혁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동자는 초점을 잃고 있었습니다. 성재는 잠시 망설이다가 차키를 꺼내 지혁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여기서 좀 있어. 강바람 쐬고 마음 가라앉혀. 나는 다시 돌아가서 정리해야 해. 사람들 시선도 있고 내 가족도 챙겨야 하니까. 지혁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 듯 멍하니 성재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지혁은 배신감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재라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잠시 스쳤습니다. 강가에 앉아있던 지혁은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스스로 무너진 마음을 억지로 붙잡으려 애썼습니다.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다 필요 없고 그냥 무너진 건 나였네. 한편 성재는 결혼식장으로 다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그곳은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이지완은 몰려드는 하객들의 질문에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고 있었고 이수빈은 부모님을 붙잡고 울며 집에 가자 고 애원했습니다. 성재는 재빨리 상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수빈에게 부모님 모시고 먼저 집으로 가라 고 단호하게 말했고, 지환에게는 남아서 하객들을 응대하도록 했습니다. 성재 스스로는 지혁의 가족에게 쏟아지는 비난을 최소화하기 위해 애써 담담한 표정을 지으며 신부 쪽에 문제가 생겼다 라는 식으로 설명했습니다. 결혼식장이 겨우 정리되었을 때 성재의 이마에는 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끝까지 마쳤다는 생각으로 조용히 숨을 고르며 마음속으로는 계속 지혁을 떠올렸습니다. 지혁 괜찮을까? 지금쯤 강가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 시각 지혁은 차 안에서 홀로 강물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한때는 스스로가 누구보다 당당한 사람이라 믿었지만 지금은 무너진 조건 위에 서 있는 초라한 남자일 뿐이었습니다. 그는 손에 쥔 차키를 내려다보다가 무겁게 중얼거렸습니다. 성재는 날 믿는구나. 그런데 나는 나 자신도 못 믿겠다. 시간이 흘러 집으로 돌아온 지혁은 결국 아버지 이상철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상철은 날 선 눈빛으로 아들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신부가 왜 나타나지 않았는지 네 입으로 설명해봐라. 지혁은 숨을 몰아쉬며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조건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가난하게 사는 게 싫었습니다. 그래서 하늘건설 딸과 결혼하려고 했습니다. 아버지, 또 같은 기회가 온다면 저는 같은 선택을 할 겁니다. 순간 방 안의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다정은 놀라서 아들을 바라봤고 상철은 굳은 얼굴로 말했습니다. 나는 널 그렇게 키운 적 없다. 너는 결국 나를 원망하고 있었던 거냐. 그날 밤 상철은 술을 손에 들고 아내에게 오열했습니다. 저놈이 잘못했어요. 아버지 그 말만 하면 그냥 안아주려고 했어. 얼마나 힘들었냐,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냐고. 그런데 저놈은 끝내 원망만 남기고 떠나버렸네. 그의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날 이후 집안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갈라졌습니다. 지혁은 결국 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상철은 냉정하게 선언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장남은 지환이다. 다정은 그 말에 울음을 터뜨렸지만 상철의 단호한 얼굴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한강공원에서 잠시 바람을 맞으며 버티던 지혁, 그리고 결혼식장의 혼란을 홀로 감당했던 성재, 그들의 하루는 이렇게 서로 다른 자리에서 각자의 상처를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앞으로 더 깊게 파고들어 다시 서로를 마주하게 만들 운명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집을 나가버린 지혁은 결국 소식이 끊겼습니다. 한강공원에서 마지막으로 그를 보낸 후 성재는 결혼식장의 혼란을 정리하느라 몸과 마음이 탈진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지혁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저놈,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혼자 버틸 수 있을까? 성재는 곧장 지혁의 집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싸늘한 침묵만이 감돌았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김다정이 소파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얼굴은 잿빛이었고 눈동자는 초점을 잃은 채 넋이 나가 있었습니다. 다정은 성재를 보자마자 마치 살기 위한 손길을 잡듯 매달렸습니다. 성재야, 지혁이가 아버지랑 싸우고 나갔어. 상철 씨도 지금 연락이 안 돼. 아무 데도 없네. 그 말에 성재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는 곧바로 동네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길을 헤매다 마침내 뒷동산에서 술병을 손에 쥔 이상철을 발견했습니다. 상철은 바위에 걸터 앉아 있었고 그 곁에는 버려진 소주병이 나뒹굴고 있었습니다. 얼굴은 붉게 달아올라 있었지만 그 눈빛은 누구보다 슬펐습니다. 멀리서 다정이 남편을 발견하고 달려갔습니다. 야, 이상철, 여기 있었어? 도대체 왜 전화를 안 받는 거야? 그녀는 울먹이며 남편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그러자 상철은 무너져버린 사람처럼 부르르 떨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정아, 내가 뭘 잘못했을까? 지혁이 저놈이 날 원망했대. 가난하게 살아온 내 인생을 부끄러워했다네. 난 그렇게 살지 않았는데. 그 말에 다정은 함께 울며 남편을 부둥켜 안았습니다. 박성재는 멀리서 그 장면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순간 다가가고 싶었지만 멈췄습니다. 상철의 울음을 더 자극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조용히 뒤돌아섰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성재는 무겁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마음속은 지혁과 이상철 사이에서 깊은 균열이 생겼음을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균열을 메우는 일은 어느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다는 걸 그는 직감했습니다. 그때 성재는 발길을 지은오의 카페로 옮겼습니다. 은호는 여전히 카페 일을 하고 있었지만 얼굴에는 지쳐 보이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성재는 혹시나 위로라도 건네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은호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본부장님이 저랑 얘기할 게 뭐가 있어요? 저는 지혁 선배 친구분과는 대화할 게 없어요. 단호하고 매몰찬 말이었습니다. 은호의 표정 속에는 여전히 지혁으로 인해 흔들리는 감정과 동시에 자신을 지키려는 단단한 벽이 있었습니다. 성재는 잠시 멈칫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알았어요. 그리고 더 말하지 않고 조용히 카페를 떠났습니다. 그의 뒷모습은 무겁게 늘어졌습니다. 밤이 깊어갈 무렵 성재는 뜻밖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김다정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성재야, 혹시라도 우리 지혁이 연락되면 옆에서 좀 도와줄 수 있겠니? 혼자서 감당하기엔 너무 힘들 거야. 성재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다정의 흐느낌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재는 낮게 대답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누구도 지혁이를 대신 일으킬 수 없어요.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전화를 끊은 뒤 성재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결혼식장에 홀로 서 있던 지혁의 모습, 한강공원에서 창백한 얼굴로 강바람을 맞던 지혁의 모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지혁을 걱정하고 있었지만 동시에 결심이 굳어지고 있었습니다. 지혁이 이 녀석, 이번엔 끝까지 무너져봐야 한다. 그래야 다시 설 수 있다. 나는 위로할 수 있지만 그 위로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 며칠 후 결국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이지혁 씨가 막노동 현장에서 쓰러졌습니다. 그 소식을 듣는 순간 성재의 심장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는 지체하지 않고 곧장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응급실 침대에 누운 지혁은 수액을 맞으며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의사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며칠 동안 잠을 거의 못 주무셔서 그렇습니다. 단순 과로입니다. 성재는 한참 동안 지혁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퀭해진 눈밑, 야위어버린 뺨, 피곤에 절은 몸짓. 그 모습이 너무나 안쓰러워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그러나 그는 곧 이를 악물었습니다. 아직은 아니다. 아직 이놈을 데려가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거다. 성재는 천천히 의자에 앉아 말했습니다. 야, 이지혁 그만하고 일어나라. 그러자 지혁이 대답했습니다. 너라면 일어나겠냐? 그 짧은 대화 뒤 성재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수액 다 들어갔으니 밥이나 먹으러 가자. 그리고 두 사람은 근처 식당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얀 불빛이 번쩍이는 낡은 식당. 저녁 시간이 지난 탓에 손님은 거의 없었습니다. 지혁은 허기진 듯 젓가락을 들었지만 손끝이 여전히 떨렸습니다. 성재는 그런 지혁을 지켜보다가 고기를 구워 접시에 올려주었습니다. 먹어라. 너 얼굴 반쪽이 됐다. 지혁은 입에 고기를 넣으며 천천히 씹었습니다. 입속에서 퍼지는 고소한 맛이 허기진 위장을 채워주었지만 마음은 허전했습니다. 그는 문득 성재를 바라보았습니다. 성재는 자신은 먹지도 않고 오직 지혁의 접시에 고기만 올려주고 있었습니다. 너는 왜 안 먹어? 성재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괜찮아. 네가 먹어야지. 너 지금 버티려면 체력부터 채워야 한다. 지혁은 잠시 젓가락을 멈추었습니다. 목구멍에 고기가 걸리는 듯 이상하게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내가 없었으면 난 이미 끝났을 거야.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말이었지만 입술은 그 말을 끝내 삼켜버렸습니다. 잠시의 정적 끝에 성재가 물었습니다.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거냐? 그 물음은 마치 칼날 같았습니다. 지혁은 젓가락을 탁 내려놓으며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대답할 거라 생각하고 묻는 거냐? 성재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이력서 넣은 데서 연락 오면 올라올 거지? 지혁은 고개를 숙인 채 갑자기 말을 돌렸습니다. 나 혼자 먹는 거 재미없다. 성재는 그 대답을 듣자 표정을 굳혔습니다. 평소 같으면 가볍게 농담을 던졌을 것입니다. 왜? 더 먹지 그러냐? 라며 웃어넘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성재는 조용히 젓가락을 내려놓고 잠시 지혁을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다 먹었냐? 그럼 가자. 그리고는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식당 문을 나섰습니다. 밖으로 나가며 성재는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마음속에 치밀어 오르는 답답함과 슬픔을 삼키며 그는 마지막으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오늘 널 본 건 부모님께 말씀 안 드린다. 잘 있어. 그 말을 남기고 성재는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무겁고 어깨는 축 늘어져 있었지만 차마 멈출 수 없었습니다. 식당 앞에 홀로 남겨진 지혁은 한동안 얼어붙은 사람처럼 서 있었습니다. 성재의 등이 멀어져 가는 것을 바라보며 그의 가슴 속에는 뜨겁게 끓는 배신감이 몰려왔습니다. 박성재, 저 자식 날 버렸네. 결국 다 똑같은 거였구나. 나를 챙기는 척하다가 결국 떠나는구나. 그 순간 지혁은 다시 무너져 내렸습니다. 자신이 의지할 수 있는 마지막 사람마저 떠나버린 것 같은 착각이 그를 올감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달랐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성재는 홀로 한참 동안 고민하다가 결국 김다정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님, 지혁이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조금만 더 믿고 기다려주시면 반드시 돌아올 겁니다. 그는 다정을 안심시키려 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떨림이 묻어 있었습니다. 사실 누구보다 지혁을 걱정하고 있었고 누구보다 지혁의 곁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심했습니다. 지금 당장 손을 잡아 끌어올리면 저놈은 또다시 같은 길을 걸을 것이다. 스스로 일어나야 한다. 이번엔 끝까지 무너져봐야 한다. 그 결심은 성재에게도 고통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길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믿었습니다. 며칠 뒤 성재는 또 하나의 결심을 내렸습니다. 지혁의 집안을 떠올렸기 때문입니다. 이상철은 정년퇴직 후 일자리도 잃었고 지혁은 폐인처럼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김다정은 아들의 행방을 걱정하다 기운조차 잃어버렸습니다. 이제 남은 희망은 이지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환 역시 무직 상태였습니다. 성재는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 지환의 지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형님, 무슨 일이세요? 지환아, 내 동생 영락 기사 자리가 비었다. 내가 하면 좋겠다. 지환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형 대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러나 동시에 마음 한편에서는 작은 희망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성재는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너라도 자리를 잡아야 내 집안이 무너지지 않는다. 내 아버지도 어머님도 지금 버티고 계신 거잖아. 그 말에 지환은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누군가 자신에게 기대고 있다는 사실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성재는 홀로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에는 어둠이 내려앉았고 도시는 고요했습니다. 그는 술잔을 비우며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과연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지혁은 날 미워할 거다. 하지만 언젠가 알게 되겠지. 내가 그를 버린 게 아니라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려 했다는 걸. 그러나 그 순간에도 지혁은 다른 곳에서 여전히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성재는 결국 날 버렸다. 다 똑같아. 다 나를 떠나. 그는 더 깊은 절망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이제 지혁은 끝없는 오해와 배신감 속에 방황하고 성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를 지켜보며 고통스러운 선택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둘의 관계는 단절로 끝나버릴까요? 아니면 언젠가 진실이 드러나 가장 아픈 선택이 결국 가장 큰 우정이었다는 걸 알게 될까요? 그 답은 아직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를 보시고 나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성재는 지혁을 버린 걸까요? 아니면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한 가장 고통스러운 선택을 한 걸까요? 아직 두 사람 사이의 진실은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의 전개 속에서 이 우정은 배신으로 끝날지 아니면 더 깊은 믿음으로 이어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갈등이 또 다른 인물들에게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그리고 예상치 못한 반전이 어떤 방식으로 드러날지 준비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다음 이야기를 더 빠르게 만나게 해줄 것입니다.